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제주반도체 영상 준비했습니다. 오늘 1월 18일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죠. 어젯밤에 미국에서 드디어 삼성전자의 갤럭시 S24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드디어 on-device AI 테마 이제 재료 소멸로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저 역시도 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이제 재료 소멸되니까 고점이니까 조심해라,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드렸었어요. 그래서 오늘 주가 보시면요, 분봉이에요. 어제 종가 여기였는데 갭하락으로 시작이 되었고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15분 동안 내리 하락해서 2만원을 순간적으로 깨기도 했었습니다. 19,920원까지 내려갔었는데 다시 빠르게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22,000원까지 순식간에 회복을 했고요. 하지만 추가적으로 상승하지는 못하고 다시 결국에 하락하면서 21,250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재료 소멸에 비해서 주가가 양호하게 끝났어요. 사실 저는 오늘 장대 음봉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반발 매수, 저가 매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된다는 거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을 골려먹으려고, 여러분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려고 밤낮으로 그 연구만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재료 소멸 사실 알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거기다 대놓고 오늘 음봉으로 빼면 사람들이 다 파니까 정작 세력들 자기들이 못 팔겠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차트상으로 도지로 아주 이쁘게 끝이 났지만 우리가 방심해서는 안 된다. 안심할 때가 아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제주 반도체 지금 굉장히 긴박한 상황인데 우리 주주분들 또는 앞으로 매수하시려는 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 차트 보시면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작년 8월 달부터 꾸준히 매집을 했어요. 최소한 8, 9, 10, 11, 4개월 동안 매집을 했고요. 그래서 주가는 4,000원부터 23,300원까지 거의 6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 매집 세력들이 지금 여기에서 끝을 낼 것인지 아니면 더 상승시켜서 에코프로처럼 10배 갈지 그거는 아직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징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서는 분명히 이 고점에 사서 물리신 분들 계실 거예요. 특히 어저께 23,000원, 22,000원 여기서 사서 물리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주식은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아야지, 고점에 사면 돈 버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추천주를 드릴 때 이런 고점에서는 절대 드리지 않고요. 이렇게 저점에서 녹색 화살표가 나왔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분들께 추천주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점은 저는 단순하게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습니다. 이러고 끝나지 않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꾸준히 불려드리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제주반도체 영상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이 구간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선 재료 소멸 나왔어요. 이 부분 여러분들도 아시고요. 차트 놓고 봐도요. 고점 신호가 농후합니다. 차트상 고점 신호 농후하다. 수급 보실게요. 외국인과 기관 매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연기금도 조금 들어오기는 했지만 수량 고작해야 1800주, 2800주, 이틀 해봤자 4000주밖에 안 돼요. 전반적으로 다 매도하고 있고요. 개인들이 이틀 동안에 받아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수급도 안 좋다. 게다가 결정적으로 뭐죠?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 네, 너무 많이 올랐어요. 주가가 이 정도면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너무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이런 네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주가는 하락할 확률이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락 위험이 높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비중을 줄이셔야 되고요. 조금씩 줄여나가야 되시고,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수할 것이 아니라 조정을 기다렸다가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락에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유튜브 보시면 여기서 계속해서 더 간다 더 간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사람들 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 주식 계좌에 지금 2차전지 종목들 가지고 계시죠? 많이 물려있죠? 왜 물리게 되었나요? 작년 7월 달에 2차전지 종목들 꼭대기에 가있을 때 그때 다른 주식 유튜버들이 더 간다 더 간다 하니까 그 말 믿고 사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어떻게 됐나요? 주가 반토막도 더 나 있습니다. 에코프로 153만원 고점인데 지금 60만원도 안 돼요. 60이라고 쳐도 반토막도 더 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주식 유튜버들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제주반도체 여러분들 기분 좋으라고 더 간다 더 간다 그러고 있는데 그 말만 믿고 덥석 사시거나 그 말만 믿고 팔 거 안 팔면 나중에 후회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니 1월 18일 날 재료 소멸로 주가 하락한다는데 오늘 많이 안 빠졌네. 그럼 그렇지, on-device AI가 금방 끝날 테마야. 앞으로 실적도 얼마나 좋은데 그냥 사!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들은 여러분들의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급락시켰으면 여러분들이 살까요? 안 사죠. 다 팔았겠죠. 그러면 세력들 자기들이 못 팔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을 매수하게끔 꼬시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제주반도체 주가 바로 급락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설령 급락이 나와도 빠르게 반등하면서 여러분들 자꾸 유혹할 겁니다. 아직 안 끝났네, 안 끝났네. 아직 안 끝나서 계속 더 올라갈 것처럼 만들어서 여러분들 매수하게끔 유도시켜 놓고 자기들은 거기다가 갖다 판다는 거예요. 티 안 나게 야금야금. 여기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다른 유튜버 보면서 근거 없이 무조건 더 간다는 유튜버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따지고 보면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는 이유 중에 아마 80%는 그 유튜버들 때문일 겁니다. 안 사도 될 거를 자꾸 간다고 하니까 사게 되고, 손절해야 되는데 더 간다니까 손절 못하게 하고, 이 부분 여러분들 진지하게 고민 한번 해보시고요. 제주 반도체 지금 세력들과 개인들 간에 엄청난 심리전이 싸움이 됐습니다. 물론 세력들이 압도적으로 이기겠지만 어떻게든 지금 여러분들께 물량 떠넘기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살짝 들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꼬시려고. 그런 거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끝이다. 제주반도체 끝났으니까 일단 여러분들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고요. 지금은 매도, 나중에 주가가 내려오면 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돈 하나 안 받고 무료로 제가 저가 매수할 수 있는 방법, 타점 알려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급하게 살 필요 없다. 물론 제주반도체 올해 실적 굉장히 좋아요. 최소 2배 이상 증가합니다, 영업이익. 하지만 이미 12월달과 1월달 주가에 다 반영이 다 됐고요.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할 수만은 없어요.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 하나 안 받고 무료로 저가 매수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제주반도체 저가 매수 타점 여기 나와 있는 핸드폰 번호로 제주반도체라고 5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제주반도체 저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여기 있는 핸드폰 번호 제 핸드폰 번호예요. 여기로 제주반도체 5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초보라서 경험이 많지 않으신 초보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제주반도체와 관련해서 최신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릴 거니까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확률이 정말 높아서 제가 돈을 받아도 되는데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을 워낙 많이 보셨기 때문에 제가 돈 하나 받지 않고 무료 추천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하고 계시고요. 저희 직원들이 안내전화 한 번씩 드리니까 전화 응대 부탁드릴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 엄청난 손실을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편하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